제가 저 내용을 좀 받았을 때 사실은 제일 먼저 든 생각이 아, 수변도시 예쁘지, 강변, 수변. 근데 하필이면 왜 만경강 옆일까? 일단은 만경강은 금강수계법의 적용을 받는 국가하천이고 그 생태적 가치라든가 혹은 홍수 범람의 위험이 굉장히 심한 곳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기에 백사십만 제곱미터, 약 사십삼만 평 정도의 칠천 세대의 아파트 단지를 짓는 도시개발법상의 개발행위를 일으킨다면 굉장히 높은 환경법적 허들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익산시가 하는 저 정책이나 개발 계획에 대해서 반대, 잘했어 못했어의 개념이 아니라 우리 시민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저 사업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우리 시가 거쳐야 하는 절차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정보 제공 차원에서 앞으로 이런 절차들을 거쳐갈 것이고 그 절차마다 굉장히 많은 여러 개발법제, 행정법제, 그 다음에 환경법제, 굉장히 많은 법제들이 적용이 되는데 그 가운데에서 제가 일부를 떼서 환경법적인 부분만 일부를 좀 떼갖고 와서 쟁점, 제가 왜 쟁점이라고 했냐면은 실제로 저게 문제가 돼가지고 흔히 하는 말로 저희가 이제 속된 말로 까, 까인다 그러잖아요. 이게 안 된다, 이거는 이 자리에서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완전히 사업의 완전 초기 단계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사업자 모집 공고가 났고 십일월 달에 선정이 되면 이월 달에 법인 세우고 그때 중투 심사 받고 그 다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 계획이라든가 개발 예정지구 지정을 하거든요. 이제 그때 개발 계획이 아마 공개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에서 주민공청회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환경영향평가도 받아야 되고요. 전략환경영향평가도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여기서 핵심으로 보는 기후변화 영향평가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런 제반 절차에서 된다 안 된다를 여기서 제가 단정 지을 수는 없고, 왜냐하면 자료가 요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다만 그 과정에서 시가 굉장히 많은 환경법적 허들을 넘어야 된다. 근데 그 허들이 과거의 개발 행위를 일으켰던 시절보다 현저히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큰 쟁점이 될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에게 일종의 정보 제공 차원에서 앞으로 이렇게 예상컨대 추측컨대 진행이 될 겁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린 겁니다. 저걸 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고요. 저렇게 녹색을 칠한 저 부분, 그러니까 개발행위 허가, 그 다음에 지정 고시, 뭐 저렇게 들어가는 저 지역 있지, 저 시기 있지 않습니까? 저때 이제 중앙투자심사하고 그 다음에 도시개발법상의 어, 도시개발 예정지역 지정, 그 다음에 개발계획, 그러면 이제 도지사한테 받고 그 다음에 실시계획, 그러면 익산시장이 인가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가는데, 언론에서 익산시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어, 이천이십칠 년 유월 칠월부터 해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약 이 년 동안 행정 절차라는 표현으로 했거든요. 근데 그 행정 절차가 바로 저 절차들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물론 환경법적인 부분만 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른 어떤 개발법제나 행정법제를 제외하고. 그다음에 위치상으로 보면은 요, 요 자료 뒤에 보면은 저 자리거든요. 제가 형광펜으로 칠해놓은 저 자리인데 이게 여기서는 안 되네. 안, 안 보이네. 근데 저 자리가 목천지구더라고요. 목천지구. 그러니까 언론으로 보면은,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지도로 찾아본 거예요. 저 빨간색이 하천구역입니다. 저 하천구역은 개발행위가 금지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 가운데 삥 둘러 저 안이 대략 가로 세로 대략 일 킬로미터 내외인데 지금 예정지구로 나와 있는 곳이 저기입니다. 저 삥 둘러갖고 만경강 하천지역, 하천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목천, 포천 해갖고 삥 둘러 있는 곳입니다. 지금 예정지가 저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에 따르면. 그렇죠? 그리고 저기 오른쪽에 있는 파란색으로 돼 있는 부분이 지금 현재 수변지구로 뭐 이렇게 축구장 같은 거 있고 거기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언론에서 보면은, 아, 요거 지도까지 하나 더 보시죠. 어딘지 파악이 되시죠? 저 위치입니다. 지금 현재 예정지구라고 딱 한 데가 바로 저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 게 도시개발법, 지방재정법, 하천법, 그 다음에 수자원법, 금강수계법, 환경영향평가법, 탄소중립 기본법입니다. 이것만 걸리는 게 아니라 더 있습니다. 근데 저 안에서 쟁점이 될 만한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굵은 것들 위주로 말씀드리고, 특히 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수질오염 총량제하고 기후변화 영향평가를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같이 살펴본 상위 계획이 열 개입니다. 예, 저 안에 있는 저 상위 계획 열 개를 충족시켜야만 이 개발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저 상위 열 개, 특히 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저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가 나중에 이제 개발 계획이라든가 실시 계획을 할 때 전략 환경 영향평가, 그 다음에 환경 영향평가를 받을 때 소위 말하는 상위 계획과의 부합성을 따질 때 저 상위 계획들을 다 놓고 이 도시개발 행위의 기본 계획이 타당한지를 분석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연구자의 관점에서 좀 허들이 높기 때문에 부합성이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익산신문에서 보면 사실 작년에도 저렇게 저걸 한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원래는 보니까는 세 군데더라고요. 오산면, 춘포면, 그 다음에 목천동. 근데 지금 목천동 한 군데가 딱 찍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장님께서, 시장께서 이십삼 년도 의회에 나와서 발언하셨던 영상이 있는데 그때 타당성 용역 조사를 할 때 세 군데 후보지를 찍어가지고 조사를 했다라는 말씀을 직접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세 군데가 저기로 지금 되는데 그 가운데서 목천을 지금 예정지구라고 이번 칠월 달 자료에 나온 겁니다. 거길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십일월 달에 이제 그 회사, 그죠? 사업자를 선정을 하면은 법인 설립을 하는데 그 다음부터 유월까지 그 전체 그 프로그램 일정상으로 보면은 어, 지방재정법상의 중앙투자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저 중앙투자심사를 지난 이십삼 년도에 진행을 내부적으로 했을 겁니다. 근데 이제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철회를 한 건지 아니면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를 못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안 나왔기 때문에. 근데 아마 사천억을 시가 독자적으로 하는 것이 문제가 됐기 때문에 통과가 안 됐지 않았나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정확한 자료가 없기 때문에 됐다 안 됐다라고 말씀은 못 드립니다. 근데 이번에도 받아야 됩니다. 받아야 되는데 여러 지침이나 이런 내용들을 다 봤을 때 지방재정법 시행령, 참고로 아, 말씀드릴 것은 시는 이 사실을 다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왜냐하면 시에서 건설과라든가 관련 부처에서 개발행위를 일으킬 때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선제적으로 관련 법제에 대한 연구를 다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시는 이걸 다 알고 있습니다. 다만 요 가치를 등한시하냐 가벼이 여기냐 아니면 되게 중시하냐 정도의 차이가 있을 것이지 다 알고 있다. 당연히 알고 있는데 우리 시민들 입장에서는 실제로 개발행위나 개발 사업이 진행될 때 이런 과정들을 잘 모르잖아요. 이제 그래서 제가 정보 제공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심사 규칙이 저렇게 있는데 저기 녹색으로 칠해져 있는 저런 부분에 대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 투자 사업이 정말로 필요한 사업이냐, 타당성이 있는 사업이냐. 그 우리 저기 시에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은 이 차 공공기관 이전 사업에 대한 선제적 대응과 그 다음에 새만금 메가시티 배후도시로서의 역할 강화 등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충분히 저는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시의 의무고 책무예요. 당연히 해야 됩니다. 지역 발전과 지역의 성장을 위해서는. 다만 이제 문제는 그게 왜 만경강 앞에 바로 옆에 홍, 홍수 범람 지역 옆에 칠천 세대 만 팔천 명이 들어가는 도시를 거기다 짓느냐. 그건 거예요. 그러니까 시는 당연히 선제적 노력을 해야 되는데 왜 그게 하필이면 만경강 옆이냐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거든요, 거기가. 자, 저런 절차들을 놓고 봤을 때 사실은 제가 지금 시간 관계상 다 말씀은 못 드리고 지금 저 필요성이나 타당성 면에서 상위 계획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앞으로 뒤에서 다 말씀해 주실 익산시의 현황, 뭐 천백 세대 이상의 미분양, 그 다음에 도심 지역이 익산시에서 밝힌 것처럼 팔십 퍼센트 이상의 노후도, 뭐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은 지역 현안들과 이유들이 있거든요. 그런 제반 사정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필요성이나 타당성 면에서 인정받기 쉽지 않다. 그리고 소위 말하는 국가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하시는데 이 부분이 어 사실은 주장을 할 수 있겠지만은 이게 국가균형발전특별법이나 아니면 혁신도시법과 같은 이런 법에 의해서 개발행위가 진행되는 것이 아니고 도시개발법상 택지개발 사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프레임을 거신 것 같아요. 근데 자체적으로 시가 노력하는 것과 국가 균형 발전 차원에서 이걸 한다라는 부분이 정말로 저렇게 타당성이라든가 적합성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옳으냐라고 봤을 때는 다소 부정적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이제 다, 그 다음에 장기 계획이라든가 각종의 사회 어떤 계획들, 아까 말씀드렸던 국토종합개발계획, 전라북도 종합계획, 이천삼십오 익산시 도시기본계획, 이런 제반 사정들을 다 고려를 상위 계획, 이거 법정 계획이거든요. 이거를 다 고려를 합니다. 이 개발 계획이 타당한지 여부에 대해서. 그랬을 때 지금 익산의 만경강 일대 그 지역은요, 보전축, 생태축이라 그래가지고 개발을 안 하는 쪽으로, 억제하는 쪽으로 이미 상위 계획서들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다가 갑자기 칠천 세대 만 팔천 명을 짓는다? 그랬을 경우에 중앙투자심사 판단하는 과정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까? 좀 의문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만약에 어떻게 됐던 간에 중투심사를 통과를 했다손 치더라도 그 다음에 넘어가서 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어, 구역 지정을 합니다. 우리 도시개발법상 도시개발 예정 지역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저 시기가 이제 이천이십칠 년 칠월까지거든요. 저때 해야 되는 게 환경영향평가법상의 전략환경영향평가라는 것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략환경영향평가의 핵심은 뭐냐면 지금 예정지에다가 칠천 세대의 아파트 단지를 짓는 것이 타당한가? 이게 대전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할 때 뭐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법에 따라 근거가 다 있습니다. 근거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보십시오. 저걸 할 때 전략환경영향평가가 이제 법 제이조 일 호에 있는데 환경보존 계획하고 부합하는지 여부, 그 다음에 계획이 환경적인 측면에서 적정한지 여부, 입지가 타당한지 여부를 다 따집니다. 근데 저거를 따져가지고 저게 통과가 될까를 봤을 때 결국 결론적으로는 어렵다는데 이제 하나씩 볼게요. 이거는 이제 환경영향평가인데 뒤에 저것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략환경영향평가 따로, 그 다음에 이천이십칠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팔 년 팔월 사이에 개별 뭐 도로라든가 아니면 주차장이라든가 수변구역이라든가 아파트 단지라든가 주택, 그 공동주택, 단독주택 단지라든가 그거 개별 사업 하나하나에 대해서도 환경영향평가를 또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전체 밑그림에 대해서 받는 거는 전략환경영향평가, 그 다음에 개별 사업 하나하나에 대해서 받는 것은 환경영향평가. 그래서 환경영향평가법상 환경영향평가 두 개를 받아야 됩니다. 이 년 사이에.
그리고 지금 이 년의 시간을 잡은 것은 아무 문제 없이 한 번에 다 통과됐을 때가 이 년입니다. 최소. 근데 한 번만 클레임 거리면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이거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환경보전 계획하고의 부합 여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국가에서 만든 환경보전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라북도도 환경보전 계획이 있어요. 근데 그 환경보전 계획에 따르면 말씀드린 것처럼 저렇게 생태축, 보존축을 다 만들어놨어요. 좀 글씨가 작아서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시는 이십삼 년도에 여, 그 석탄동 일대 기사를 보니까는 목천포통에 도시 생태축을 만들겠대요. 바람직한 겁니다. 저거는 잘한 거예요. 그 축 계획에 맞게끔 하고, 하신 거거든요. 근데 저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저기 보이는 바로 그 왼쪽 있죠. 그 왼쪽이 부지예요. 그 왼쪽에다가 지금 칠천 세대를 지으려고 하는 부지가 저 바로 왼쪽입니다. 이쪽은 생, 도시 생태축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왼쪽에다가는 아파트 단지 칠천 세대를 짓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안 맞죠. 그리고 전라북도 종합계획이라는 상위계획에 보셔도요. 저 북부 생태축이라 그래가지고 만경강 수변축은 생태축이라고 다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상위 계획하고의 부합성을 계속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부합하지 않는다. 그걸 계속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북부 생태 연계축이라고 해서 만경강 생태관광 육성, 만경강 유역은 생태환경의 복원 보전을 추진한다. 이렇게 상위 계획인 전라북도 종합계획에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익산도시 기본계획에도 저렇게 돼 있습니다. 보전축하고 발전축을 나눠놔 있는데 밑에 만경강 쪽은 보전축이에요. 네, 이공삼오 익산도시기본계획에 그렇게 설정이 돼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저기 보시면 아까 제가 그 빨갛게 삥 둘러서 있었던 곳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그 빨갛게 삥 둘러 있는 데가 하천구역이고 그 안에 파란색이 있었고 하늘색이 있었는데 파란색이 생산관리지역이에요. 생산관리지역은 억제, 개발 억제 지역이라 그래가지고 개발을 안 하는 곳으로 용도지역을 설정을 해놓은 겁니다. 도시, 저기 국토계획법상. 그러면 이제 저거를 하려면은 시에서 이공삼오 도시기본계획 변경을 해야 돼요. 그래갖고 저기 지역을 국토계획법상의 생산관리지역을 계획관리지역으로 변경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저걸 변경을 하실 거예요. 시에서는 분명히. 그 작업을 하셔야 생산관리지역은 지금 저거 못한다고 돼 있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 지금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 있죠. 저기에서 보면 요렇게 삥 둘렀는데 빨간색이 생산관리지역이고요. 나머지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럼 저 생산관리지역이 국토계획법상 저렇게 돼 있는 부분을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푸는 작업은 어차피 익산시장이 권한자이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절차는 거치셔야 된다는 얘기죠. 저 작업을 아마 하실 거예요. 분명히 한다면. 그렇죠? 그리고 저 밑에 동그라미 돼 있는 저 부분인데 지금 보시면은 저 갈색으로 돼 있는 데가 개발 지역이고요. 연두색으로 돼 있는 거는 개발이 안 되는 지역이에요. 근데 동그라미 가만히 보시면 생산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개발 억제, 그리고 노란색이 살짝 걸쳐 있죠. 인화동 쪽으로 걸쳐 있는 겁니다. 거기가 관리계획 지역이기 때문에. 근데 굳이 저렇게 할 이유가 있느냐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좁은 문으로 자꾸 들어가시려고 하는 것 같다, 제가 볼 때는. 자, 그 다음에 입지의 타당성 관련해서 기후변화 영향평가인데 제가 지금 사실은 제일 중시하거나 어렵다고 보는 게 이 부분인데, 저희 그 전략환경영향평가나 아니면 환경영향평가를 받을 때 전체 개발 면적이 백만 제곱미터 이상이면은 반드시 기, 기후변화 영향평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저 기후변화 영향평가가 이천이십삼 년에 첫 시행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그 탄소중립 기본법이라고 하는 게 이십이 년 구월에 제정이 돼서 이십삼 년도부터 저게 시행이 됐는데 거기에 들어있는 제도예요. 그러니까 전략환경영향평가나 환경영향평가를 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기후변화 영향평가를 해라! 백만 제곱미터 이상이면. 근데 우리는 백사십일만 제곱이기 때문에 반드시 저거를 받아야 돼요. 근데 익산시는 온라인상의 자료를 찾아보면 한 번도 기후변화 영향평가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익산시에서 실시했던 개발행위나 각종 사업에서 환경영향평가를 받았다라고 하는 건 적어도 인터넷상에서 검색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안 해본 거예요, 저거는. 근데 굉장히 높은 허들의 영향평가입니다. 그러면은 저의 이제 핵심이 뭐냐면 그 도시개발구역 지정 개발계획 백만 제곱미터 이상 나와 있죠. 그러니까 저건 반드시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저 기후변화, 그 환경부에서 만든 기후변화 영향평가 방법 등에 관한 안내서 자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자료에 보면 물론 탄소중립 기본법상에 나와 있는 내용을 풀어서 해, 만들어 놓은 자료인데 이게 기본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아이피씨씨라고 이천십오 년 파리 협정은 아시잖아요. 파리 협정의 핵심은 이 도씨를 넘기지 말고 가능하면 일 점 오 도씨로 산업화 이전 대비 지구의 평균 기온을 낮춰보자라는 건데 올해 뉴스를 보시면 일 점 오오 도라고 해서 벌써 일 점 오 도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이 변화하는 속도가 너무 살벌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룬 게 저 왼쪽에 있는 저겁니다. 그래서 저게 아이피씨씨라 그래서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그 저 협의체에 있으신 분들은 전 세계에 있는 과학자들 수천 명입니다. 그래서 저분들이 천구백구십이 년 기후변화 협약이 체결된 이후로 지난 삼십 몇 년 동안 한 육, 칠 년마다 저 보고서를 발간을 하시는데 저 이십일, 이십이, 그 다음에 이십삼 년간 저 세 개를 묶은 거고요. 저 내용을 육 차 보고서로 다 냈습니다. 그리고 저 보고서가 나온 이전과 이후로 기후, 환경을 대하는 전 세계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기후변화 시나리오, 기후변화적인 요소를 간과한 개발 사업이나 각종 정책은 이른바 이제 굉장히 높은 허들을 거쳐서 그 사업이라든가 계획을 시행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이십삼 년부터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 내용에 보면은요, 과거에 삼십 년 그리고 앞으로 이천오십 년 또는 미래 삼십 년 기후변화 전망을 다 작성해야 돼요. 그러면 저거를 볼 때 제가 계속 봤던 게 뭐냐면 그 기상 전망이 있잖아요. 저 자료 미래 기상 전망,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다 봐야 돼요. 그러니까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온실가스 배출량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라고 하는 온실가스 감축 방안. 하나는 저 기후변화 시나리오상 저 지역이 기후변화 요소로부터 안전한지를 입증해야 돼요. 근데 익산 만경강 수변도시가 들어오는 그 자리는 잦은 홍수 위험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거기가 나 안전해요로 끊임없이 입증해야 돼요. 왜냐하면 단 한 번만이라도 물이 넘치는 순간 시민의 생명과 안전도 문제지만 경제적 가치 측면에서 이제 소위 말하는 쓸모가 없어지죠. 사람들이 거기 안 갈 거 아니에요. 에이, 거기 물 넘쳤잖아. 그죠? 그러면은 그건 사업 실패란 말이죠. 그죠? 여하튼 그런 상황들. 그래서 온실가스 감축, 그 다음에 기후 위기 적응을 고려한 계획의 적정성. 저거를 다 작성을 해야 됩니다. 익산시에서. 그래서 우리 안전해요. 홍수 범람터이긴 하지만 아무 문제 없어요. 저희 완벽하게 물난리 안 나게 할 수 있어요. 그걸 입증을 해야 됩니다. 네, 익산시에서. 그리고 탄소 흡수원 관련해 갖고요. 이 정책과 관련해서 탄소 배출, 그러니까 아파트 지을 때요. 탄소 배출, 각 집마다도 탄소 배출이 심하거든요. 탄소 배출을 안 하는 건축도 해야 됩니다. 탄소 배출을 안 하는 건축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백 퍼센트 통과가 될지 안 될지 여부는 아무도 장담은 못하지만 허들이 너무 높다는 거예요. 저 허들을 저는 못 넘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기후위기 적응 요인 분석, 아까 말씀드렸던 저런 것들 있죠. 폭염, 가뭄, 폭우, 홍수, 산사태, 해수면 상승. 여기는 제가 지금 안 담았는데 자료가 하도 많아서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피씨씨 보고서에 따르면은 우리나라 한반도 주변에 이천오십 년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해수면이 상승을 하거든요. 근데 서해안은 섬이 많아서 더 높을 수도 있어요. 평균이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이게 만조시하고 얘가 해수면 상, 해수면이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으면 얘가 자연제방이 돼요.
그러면은 만경강이 못 내려가는 거죠. 만약에 극한호우가 와가지고 비가 엄청 많이 내렸을 경우에 물이 빠, 빠, 빠져야 되잖아요. 못 빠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와 관련돼 있는 자료들은 뒤에 다 있어요. 하천 기본계획이라든가 아니면 금강권역 유역 치수조사 사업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물 안 빠진다. 그래서 그거를 외수 상승 시 내수 배제 불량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외수, 바깥에 있는 물이 상승해 버려갖고 수위가 높아지면 내수, 아스팔트나 농지에 있는 물이 빠져나가지를 못해갖고 역류를 해버립니다. 근데 특히 불투수층인 콘크리트라든가 아스팔트가 많아져 버리면은 더 못 나가는 거죠. 그나마 농지 같으면은 일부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그걸 보통 우리가 범람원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놔두는 거예요. 그냥 홍수가 나면은 물이 넘치면 그 밑으로 빠지라고. 근데 거기를 싹 메꿔가지고 콘크리트하고 아스팔트를 깔았을 경우에는 불투수층이 높아지겠죠. 이천오십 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천삼십 년에 만약에 정상적으로 공사가 끝나갖고 입주를 하면 보통 아파트 삼십 년에서 오십 년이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해수면 상승은 물론 남극 대륙이 녹는 것은 반영이 안 됐습니다. 북극해가 열리는 것까지만 반영이 됐어요.
교수님, 교수님 조금 빨리. 예.
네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과 관련해 가지고 봤을 때 굉장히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이걸 막기 위한 조치와 방안을 반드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할 수는 있어요. 결국은 돈입니다. 수천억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공사비 자체도 사천억인데 건설공사비 지수가 이천이십 년이 백이면 지금 백삼십이라고 건설인 협회에서 발표를 했거든요. 그럼 이십팔 년에 공사 들어가면 백사십 정도 되면은 사십 퍼센트 오르는 거예요. 그럼 육천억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제방, 배수관문, 관로시설 다 해야 돼요. 다시. 근데 제가 <laughs> 사업성도 안 나오고 왜 굳이 위험한 곳에다 지어서 끊임없이 저 안전합니다를 입증하는 곳에다가 지을 거라는 거예요. 어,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가 있다. 예. 그래서 요 내용들, 그 다음에 우리 하천 유수 자원관리계획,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위험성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 보고서에 다 있습니다. 올해 오월 달에 나온 보고서에 만경강 유역이 어떻다. 그리고 백 년에 한 번 범람하도록 설계된 하천 제방이 지금은 사 년에 한 번씩 범람할 거라고 써놨어요. 환경부가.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본인들이 커버를 할 거냐 이거죠. 예, 그러면 돈이에요. 결국은 돈으로 커버를 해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받아들여줄지에 대해서는 조금은 question mark다. 그렇죠. 이런 모든 것들. 그죠? 그리고 홍수, 그죠? 홍수 지수 굉장히 심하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시, 시간이 없어서 제가 자료를 찾다가 너무 많은데 다 미처 지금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아요. 아이고, 안 넘어가네.
그럼 제방도 위험해요. 이거 자료들 제가 지금 다 보니까 이거 하나만 좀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지금 만경 동진 지역의 A구역이라는 얘기는 홍수가 되게 넘을 것으로 이백 년 빈도에 한 번씩 발생하는 홍수가 발생했을 때 넘을 것으로 예상하는 지역인데 지금 일곱 개밖에 없어요. 근데 실제 분석을 해보니까 열네 개가 필요해. 그래서 여덟 개, 아홉 개가 부족해 라고 하는 걸 지정을 했는데 만경 동진 중에 이제 분석을 해봤더니 저게 다 만경강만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라도 홍수가 넘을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제가 저걸 하나하나 말씀드리는 게 객관적인 계획, 상위계획, 법정계획의 지표를 봤을 때 환경적으로나 기후적으로 매우 취약한 곳이라는 걸 제가 거듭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후변화 영향 평가를 받았을 때 이, 이, 이 모든 자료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자료들을 <laughs> 봤을 때 결과적으로는 아, 기후변화 영향평가를 통과하기는 매우 어렵겠다. 그러니까 저는 정리하겠습니다. 이 사안들이 제가 모든 자료들을 봤을 때 뭐 하천법상의 하천 점용 허가 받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닐 것 같고, 그다음에 뒤에는 말씀도 못 드렸지만 수질오염 총량제에 따라서 수질오염 총량 그 할당량을 받았는지 여부도 사실 정확하지 않고요. 여기서는 못 다뤘지만 이 제반 사정을 다 종합해 봤을 때 환경법적 허들, 특히 기후변화 영향평가 영역에서 일반 뭐 마찬가지고요. 넘기가 매우 어렵다. 그래서 핵심은 그겁니다. 이공삼오 도시기본계획에서는 일 도심에 일 부심, 함열을 일 부심으로 찍었더라고요. 도시기본계획에서. 그럼 차라리 함열 지역에 하든가 굳이 해야 된다면 사실은 도시재생이라든가 기존에 있는 도시정비나 주택정비를 하는 게 맞는데 굳이 시에서 하셔야겠다면은 왜 만경강이냐 이거죠. 이 넘기, 넘기 너무 힘든 허들을 넘으려 하기보다는 차라리 얘기한 것처럼 공공기관하고 가까운 저쪽 어딥니까? 왕궁이라든가 춘포 쪽으로 가든가 강에서 떨어져서, 아니면 군산 쪽으로 가고 싶으면 오산 쪽에서 어, 강 위쪽으로 나와 있는 도시 바로 왼쪽으로 가든가, 아니면 부심을 개발하는 함열 쪽으로 가는 게 굳이 이, 굳이 굳이 이 사업을 해야 된다면 훨씬 더 합리적일 텐데, 요 만경강 밑으로 와서 했을 경우엔 넘어야 하는 허들이 너무너무 높다. 예. 그래서 이게 뭐 너, 너 나빠, 너 이, 이런 개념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시에서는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진행되는 절차나 과정들이 앞으로 요런 요런 큰 대목들의 과정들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언론상에서도 공표가 될 거고, 그다음에 주민공청회라든가 설명회는 반드시 법상 해야 되거든요. 그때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